한자는 영구할매랑 기를 육 획순과 단어 알기. 기를 육, 육달월 부수이고 총팔에 돼지해 머리두에서 점주 가로한일 사사사에서는 삼 번을 하나에 긋고 그 다음에 사 번에 점주하고 육 달월의 뜻을 가지는 달월에 세로 긋고 기역 갈고리해 가로 가운데 두 개 그어주면 기를 육쓰기 완성. 머리와 내 몸을 길러주었어요. 기를 육. 체육관 발육인자, 양육권, 훈육, 육영, 부생모육, 군사교육, 유아교육, 공동육아, 교육과학기술부라는 단어가 있어요.